하나 되어 어둠에 맞설 것이다. 부서진 투구는 이 순간에도 리치왕의 힘으로 공명하고 있다. 나락의 힘과 말이다. 우리가 힘을 모으면 간수
그럴 순 없어. 더는 싫어. 안 돼. 안 돼. 난 굴복하지 않아. 내 정신은 나만의 것이다. 알아들었나?
내 놈이 누구든 뭘 원하든 끝까지 싸우겠다. 날 무너뜨릴 건 없다.
놈들이 시초자의 권좌에 당도해 그가 남긴 경고를 발견했더군.
유감이군. 허나 바뀌는 건 없다. 우리의 눈은 어디에나 있다. 이런 골칫거리는 처리하면 그만이지.
내가 볼 수 있는 건 이걸로 한계다. 더 나아가기엔 너무 위험해.
제동님의 목소리였어요. 스랄님의 목소리도 들린 것 같고요. 두 분의 비명에 등골이 서늘해졌어요.
안두인이나 바인 블러드 후프의 목소리는 안 들렸습니다. 대영주님, 정말 다시 시도할 순 없나요?
아직은 안 된다, 칼리아. 이와 같은 환영을 보면 대가가 따르긴 마련이니 당분간은 엄두도 낼 수 없을 것 같다.
대영주, 이 필멸자는 말드락서스 시초자의 전언을 급히 알려야 하느니라. 다른 영역에도 전해야만 한다.
영광의 목소리여, 내가 다른 이들과 얘기를 나눌 동안 부디 저들을 도와다오. 그 광경이 무엇을 뜻하는지 숙고해야 한다. 어떤 일이 닥치든 우린 맞서리라.